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배에 계속 힘주고 있으면 뱃살이 빠진다고. 과연 사실일까요?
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.
안녕하세요, 살빼남입니다. 뱃살 안 나고 싶으면 배에 힘 좀 주고 다녀라. 자, 그런데 이게 과연 효과가 정말 있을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배 힘주기 운동이라는 게 정말 있을까요? 네, 있습니다. 이 배 힘주기 운동과 완벽하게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 원리나 기전이 사실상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요것들을 가지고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에이디아이엠은 그냥 배를 안쪽으로 당겨서 힘줘서 당기는 그런 동작을 얘기합니다. 자, 여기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보통은 뭐 이렇게 누워서 할 수도 있지만 서서 할 수도 있긴 있어요. 배에 힘을 줘서 안쪽으로 당기기만 하면 되는데, 자, 그러면 복횡근, 외복사근, 내복사근, 그리고 복직근, 이 근육들이 자극을 받게 됩니다. 자, 뭐 얼핏 보면은 뭐 코어 운동 하시는 거 있잖아요. 자, 그것처럼 뭐 안쪽에 근육들이 자극받는 건 비슷하긴 한데, 자, 이 에이디아이엠은 또 뭐가 다르냐? 오직 복부 근육들만 딱 이렇게 표적으로 찝어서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다는 점. 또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코어 근육들이 좀 튼튼해지니까 요통 자체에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척추 안정성도 높아져서 여러 가지 기타 근골격계 질환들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이런 운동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요. 여기에 대한 어떤 효과나 그런 것들에 대한 연구나 논문들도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예요. 아니, 그럼 통증이나 그런 거 말고 뱃살이 안 나오는데도 효과가 분명히 있냐? 네, 있긴 있습니다. 자, 효과가 어느 정도 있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왜 그렇게 말씀드렸냐? 이걸 했다고 그 뱃살 지방이 엄청나게 막 다 타서 없어지고 막 살이 쭉쭉 빠지고 막 그러는 건 아닙니다. 배에 힘을 줘서 안쪽으로 밀어넣으면 아무래도 허리 사이즈가 좀 당장 줄긴 하겠죠? 그런데 그거는 지방을 안쪽으로 좀 밀어서 우겨 넣은 거지 그 지방이 분해돼서 없어진 건 아니죠. 그리고 사실 이 에이디아이엠의 칼로리 소모 효과는 좀 굉장히 미미합니다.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셔도 이게 뭐 한 시간 조깅을 하는 거랑 한 시간 동안 배에 힘주고 있는 거랑 뭐가 더 칼로리 소모가 클까요? 너무 당연히 조깅한 게 칼로리 소모가 훨씬 더 크겠죠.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애초에 이 체중 감량에서 운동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. 원래도 운동이 차지하는 비율이 적은데 그 중에서도 뭐 에이디아이엠은 칼로리 소모가 엄청 큰 건 아니에요. 따라서 뭐 이 운동으로 살이 엄청 쭉쭉 많이 빠지길 기대하기 좀 어렵습니다. 아니, 그럼 아무 소용이 없는 건가? 아까는 소용이 있다면서요. 네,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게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내 힘을 줘서 어느 정도 좀 압력을 유지해 주다 보면 이 체형 교정이나 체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분명히 우리가 원하는 좀 이렇게 슬림해지는 효과, 다이어트 효과가 분명히 날 수가 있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아무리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긴장 유지하고 하고 있는 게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분명히 더 좋은 건 맞습니다. 이건 뭐 내가 딱히 엄청 힘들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계속 어느 정도 좀 신경만 쓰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분명히 효과가 없다고 할 수가 없죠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있는 게 방법이, 그 방법이 매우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
제가 방법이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이 에이디아이엠을 하면서 문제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는 호흡 방해입니다. 자, 여러분 지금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배에 힘을 안쪽으로 줘가지고 이렇게 막 힘을 주고 계시면, 자 여러분 호흡이 잘 되세요? 좀 안 되시죠? 뭐가 좀 답답한 느낌도 나고. 자, 이게 왜 그러냐? 자, 이렇게 배를 안쪽으로 잡아당기면 복강, 즉 배 안에 안쪽에 그쪽의 압력은 올라갑니다. 그럼 복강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겠죠? 자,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생겨요. 이 복강 바로 위에 횡격막, 막이 하나 있고요. 그 위에 폐가 들어있는 흉강이 있습니다. 자, 근데 복강이 부풀어 오르면요, 이 횡격막을 밀어요. 그러면은 흉강이 그만큼 좁아지게 됩니다. 폐가 이렇게 압박을 받고 있으면 숨쉬기가 더 어려워지겠죠. 자, 두 번째는 소화불량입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린 거랑 원리가 비슷한데 배에 힘을 주고 긴장을 하고 있는데 소화가 잘 될까요? 당연히 소화가 좀 덜 되게 됩니다. 여러분, 소화가 된다는 게 이 음식물이 내장을 타고 지나가야 되잖아요. 거기에 압력이 올라가 있고 긴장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음식물이 속도가 좀 느려질 수밖에 없고 거기 정체되어 있는 시간이 좀 더 길어지겠죠. 그럼 당연히 소화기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러면 소화불량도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? 자, 제대로 된 배 힘주는 운동 방법 살빼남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등하고 어깨는 이렇게 쫙 피셔야 되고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어깨에 힘을 많이 주시면 안 되고 힘은 빼고 피기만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배를 안쪽으로 집어넣고 긴장을 살짝만 주시면 됩니다. 자, 아주 살짝, 힘이 완전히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아주 살짝만 주고 계시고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그걸 하실 때 절대로 숨을 참으시면 안 되고 호흡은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상태로 그냥 최대한 오랫동안 계시면 되고요. 뭐 아니면 너무 힘들다? 그럼 뭐 하루에 정해진 시간만 정해서 하셔도 되고 컨디션대로 마음대로 사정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호흡불량이나 소화기 이런 문제가 있으시다면 그렇다면 좀 안 하시는 게 좋겠죠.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에이디아이엠이라는 것 자체가 복부 뱃살 지방이 막 엄청 분해되고 막 살이 쫙쫙 빠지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체형을 좀 교정해줘서 살이 빠져 보이게 하는 효과가 조금 더 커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궁금한 점이 좀 있으실 텐데 밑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제가 영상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